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벤로에서 VF1이라고 하는 굉장히 재밌는 그리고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멀티 스텝 링을 출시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렌즈마다 구경이 다 다르죠. 구경이 다르기 때문에 필터도 그에 맞는 사이즈로 매번 바꿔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이 VF1 하나만 있으면 67mm부터 82mm 렌즈 구경을 가진 모든 렌즈에 이 녀석 하나로 장착이 가능한 필터 스텝 링입니다. 그리고 앞쪽은 magnetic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가지 다양한 필터를 손쉽게 붙이고 뗄 수도 있고요. 그럼 이 녀석이 작동되는 원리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렌즈에 장착이 되는 원리는 렌즈 캡과 비슷한데요. 렌즈 캡의 뒤쪽을 보면 플라스틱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 상태에서 놓게 되면 렌즈 프레임에 걸려서 고정이 됩니다. VF1 홀더도 위아래 버튼을 눌러주면 양쪽의 사각형 지지대가 안쪽으로 오므라들고 이 상태에서 렌즈에 결합을 하고 버튼을 놓아주면 고정이 되고요. 이때 잠금 장치를 걸어주면 단단하게 고정이 돼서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축이 좌우로 뒤틀리지도 않고요. 이러한 원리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이 VF1 하나만 있으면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67mm, 72mm, 77mm, 82mm의 구경을 가진 렌즈와 모두 호환이 됩니다. 실제로 제가 가진 다양한 렌즈들 대상으로 모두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결착이 되면 상당히 안정적이고 무엇보다 렌즈 캡을 교환하는 것처럼 굉장히 빠르게 손쉽게 렌즈 간 전환이 가능한 점이 엄청난 장점이더라고요. 벤로 VF1은 가죽 케이스가 제공이 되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열어보면 메인 본체인 홀더가 있고요. 총 4개의 필터가 제공이 됩니다. 필터는 모두 magnetic 방식이고 홀더에 손쉽게 부착할 수 있고 중복으로 2개를 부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4개의 필터를 조합해서 여러가지 필터 조합을 낼 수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처음에는 이게 어떤 원리인지 이해가 잘 안 갔어요. 근데 찬찬히 하나씩 뜯어보니까 이것도 굉장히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방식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드리면 파란색과 빨간색 테두리의 필터는 각각 가변 ND 필터의 기능을 합니다. 2에서 5 스탑, 5에서 9 스탑의 역할을 하죠. 근데 이 렌즈를 단독으로 사용하면 가변 기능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두 개의 필터를 겹쳐서 돌려줘야 스탑이 바뀌게 되는 구조입니다. 때문에 가장 먼저 베이스 필터라고 하는 PL82 혹은 PL 미스트 82를 부착해줘야 합니다. 그 위에 VND 필터를 올려주고 홈을 잡고 돌려주면 가변 ND 필터처럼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만약 베이스 필터를 PL82가 아닌 PL 미스트 82를 부착하게 되면 미스트 필터가 기본으로 적용된 상태에서 ND 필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PL 미스트 82 필터를 단독으로 사용해서 미스트 효과를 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벤로 VF1의 장점 중 하나가 바로 가변 ND 필터를 2에서 9stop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 물론 2에서 5stop, 5에서 9stop 필터로 교체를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이 VF1 키트만 구매하면 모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중복 지출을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4개의 필터에 전부 PL이라는 글자를 볼 수 있는데 PL은 편광 기능을 뜻합니다. 4개 필터 모두 기본으로 편광 기능을 제공하고 필터를 홀더에 부착한 상태에서 90도 정도 돌려주면 빛 반사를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다 아시죠? 정리하자면 벤로 VF1은 2에서 9stop까지 변환이 가능한 ND 필터를 사용할 수 있고 편광 필터의 기능과 미스트 필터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멀티스텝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ND 필터의 특성상 너무 저렴이 필터를 사용하게 되면 농도가 올라가면서 화질의 저하가 생기거나 색상이 틀어지고 vignetting이나 X-banding 현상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벤로 VF1에서 제공하는 필터들은 다년간의 필터 제조 기술력 덕분인지 화질 저하나 색감의 변화 혹은 X-banding 효과 같은 현상을 발견하기 어려웠습니다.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안에 들어가는 필터는 모두 좋은 녀석으로 넣어준 것 같습니다. 이 벤로 VF1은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냐면, 일단 렌즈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각 렌즈마다 필터 구경이 달라서 매번 step up ring 혹은 step down ring을 교환해가면서 필터를 붙여줘야 하는 번거로움을 가지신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사실 영상인들은 가변 ND 필터를 가장 많이 쓰잖아요. 가변 ND의 광학적인 특성상 3stop 이상의 필터는 만들 수가 없다고 합니다. 때문에 2에서 5stop, 6에서 9stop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만들어서 파는 것이 현실이죠. 그래서 두 개를 다 사거나 하나는 포기하고 하나만 선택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VF1을 사게 되면 이 두 가지를 모두 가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교체 방식도 마그네틱으로 굉장히 간편하다는 거, 필터 홀더 자체를 매우 쉽고 빠르게 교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니즈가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PL이나 미스트 필터처럼 사진가들이 사용하기에도 좋은 필터들이 모두 들어있기 때문에 영상인들과 사진가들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올인원 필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가지고 있는 렌즈의 가지수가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ND 필터를 교체하는 것도 점점 귀찮아지기 시작했는데 이 VF1 하나로 인해서 모두 해결이 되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